최근 브라질에 심각한 경제난이 닥쳐 많은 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최악의 전력난과 가뭄 등의 사람들은 쓰레기통에서 동물 사체를 주워먹으면서 끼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30일 방송된 KBS 세계는 지금에서는 심각한 경제난으로 혼란에 빠진 브라질 현지 상황이 전파를 탔습니다. 브라질은 한때 세계 경제 규모 7위에 오르는 등 풍부한 자원으로 주목받던 나라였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빈곤율이 급상승하면서 하루 한 끼니 해결도 어려운 시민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의 교민 김수환 씨는 해당 프로그램에서 서민들이 살기에 가장 힘든 시기라며 코로나가 한창이던 작년보다 더 힘들다고 현지 상황을 전했습니다. 코로나 실업의 설상가상으로 식료품, 전기세 등 모든 물가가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주방용 가스도 2배 가까이 올라 장작으로 불을 지펴 음식을 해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음식 재료가 없어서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는 낙후된 지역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도심 곳곳에서도 일어나고 있으며 특히 도심 지역 공원 등지에는 노숙자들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리우데자네이루에서는 동물 사체를 옮기는 트럭에 사람들이 몰려들어 동물의 지방과 뼈 등을 주워가는 영상이 촬영돼 세계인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해당 트럭을 운전하는 기사는 요즘은 코로나19에 걸려 죽는 사람보다 굶어서 죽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다며 이처럼 먹을 것을 구하려 트럭을 멈춰 세우는 사람들이 매우 늘어났다고 전했습니다. 상파울루 중앙시장의 상품 가치가 없어 버려진 과일과 채소들도 굶주림에 내몰린 사람들의 식량이 됩니다. 인근의 노숙자들뿐만 아니라 주변 도시에서도 이처럼 버려진 식량을 구하기 위해 원정을 오기도 합니다. 코로나19로 일자리를 잃은 한 여성은 8명의 아이를 먹이기 위해 시장에서 먹을 것을 구하고 있다며 락스로 전부 씻고 갈아서 옥수수죽이나 밥에 추가하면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상파울루에서 쓰레기를 주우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극심한 경제난이 닥친 이유는 코로나로 인한 일상회복 과정에서의 수요 급증과 전력난 때문이라는데요. 최근 100년 만에 최악의 가뭄이 덮쳤고 브라질은 전체 전력의 70%가 수력 발전이기 때문에 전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12개월간 브라질의 물가 상승률은 10.25%, 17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1년 사이 가스비는 35%, 전기료 30%, 닭고기 29%, 소고기는 25%가 올랐습니다. 현재 브라질에서 하루 한 끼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는 극빈층은 1,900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브라질의 대통령 자이르 보우소나루는 코로나19 핑계를 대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어 끝내 민심이 폭발했습니다.
현재 브라질 전역에서는 굶주림을 호소하며 보우소나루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